어, 역시 하노이 큰 길로 나오니까 아, 잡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아, 장난 아니에요. 이 혼란 속에서도 아, 잠깐만. 자, 신호는 있는데 야, 그래도 신호는 사람들이 조금 지켜주네. 근데 이게 신호를 사람들이 지키는 이유가 아마도 이 우리 공안성님이 있어가지고 어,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없으면은 과연 지켰을지. 음. 자, 여기가 또 다른 어, photo spot. 자, 이쪽에 커피 골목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통과해 가지고 한번 봅시다. 얼마만큼 길게 돼 있는가. 자, 이쪽에 있는 철도는 저기 올드타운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고요. 그냥 이렇게 가정집들 많이 있고 오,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특이하네요. 물론 이제 커피 팔거나 호객행위 하는 건 당연히 있는데 그래도 훨씬 더 어, 평화로운 그런 분위기입니다, 여기는. 근데 이렇게 평화로우니까 또 운치 있다, 나름대로. 철로 한복판에다가 테이블이랑 의자 놔놓고 이렇게 있는데, 야, 이것도 느낌 있어요. 나름 느낌이 있... 아, 아, 이 감성. 야, 너무 좋다. 야, 여기 감성 진짜 지린다. 자, 올드시티에 있는 자본주의가 마음에 안 든다면 여기 아주 강추입니다. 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 참고로 여기는 공안도 없고, 어, 그러니까 막는 사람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들어와도 됩니다. 뭐 아무런 제재가 없어요. 딱 좋아요, 딱 좋아. 자, 길 자체가 안 길어가지고 금방 끝났습니다. 근데 감성은 진짜 지렸다. 여기가 바로 아, 인스타 스팟이다. 여기 오면 인생샷 진짜 백 퍼센트 건집니다. 어떻게 찍든 잘 나와요. 여기 아, photo spot 인정. 하노이 토요일 저녁 여섯 시 반입니다.
올드타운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는 곳이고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도 번화가라고 나오는데 길게는 못 들어갈 것 같고 너무 많이 걸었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지도 않아서 이만 올드타운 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오지게 걸었다. 자, 토요일 저녁, 오늘도 어김없이 주말이니까 도로를 통제하고 시민들이 가족 단위나 연인 단위로 이렇게 친구들끼리 혹은 밖에 나와서 만끽하고 있죠. 저기 이제 탱크도 보이고, 아, 여기도 탱크가 있었구만. 구일일도 보이고, 어, 저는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지금 맥도날드 가가지고 스무디를 하나 먹던가 에어컨 바람이 지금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일단은 조금 쉬었다가 저기도 뭔가 북적북적해 보이니까 가서 확인해 봅시다. 맥도날드도 사람들이 아주 바글바글 해가지고 방법이 없네요. 요 근처에 한번 걸어 다니면서 시원하게 앉아가지고 좀 쉴 수 있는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쪽에 사람들 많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여기가 이제 길 끝입니다. 벅스바니 짭이 보이고요. 특별한 건 없고 식당들, 뭐 커피숍 이런 거 많이 있고, 특이한 게 조금 몇몇 가게들 사람들이 많이 줄 서 가지고 있는 가게들이 몇몇 있습니다. 맛집으로 추정이 되는데 음 저는 뭔지 모릅니다. 아, 여기 뭔가 했더니 아이스크림 가게네요. 요렇게 하드 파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서 있길래 뭐 식당인가 했는데 그냥 아이스크림입니다. 아, 요 캐릭터 석상들의 용도로 알았다. 요게 아, 요렇게 이제 조각이 된 걸 사가지고 요렇게 채색을 합니다. 예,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이제 사진을 참조해 가지고 색깔을 칠하는 것 같죠. 자, 여기도 다른 분이 이제 채색을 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
바로 이런 거였어. 확실히 주말 저녁이 애들 천국입니다. 어딜 가든 그냥 다 애들밖에 안 보여요. 아, 너무 덥다. 투 플러스 원. 아, 잠깐. 아씨. 세 개나 사야 돼.